여기는 커스터드입니다. 호두과자. 그 다음에 옆에는 저당팥, 네, 당분이 적은 저당팥, 팥 앙금이고요. 이 옆에는 뉴욕 and cream and cheese, 다시 말하면 뉴욕 크림 치즈 들어가고 팥 앙금 반반씩 들어간 짬뽕 짜장면입니다. 그 다음 위에 보시면은 예, 붕어빵. 붕어빵은 다 아시잖아요, 그죠? 예, 단팥, 그 다음에 슈크림. 그 다음에 여기는 시나몬 애플 타르트, 시나몬 애플 타르트. 그 다음 저기는 초코 타르트. 여기는 블루베리, 예, 블루베리 에그 타르트, 블루베리 타르트. 요거는 에그 타르트. 예, 요렇게. 그 다음 커피 머신, 커피와 함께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조만간에 또 커피 콩빵이 들어옵니다. 커피 콩빵. 예, 커피 콩빵. 커피 콩빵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 해놓고 판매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